제가 지금부터 이 연필 잡는 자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손 모양, 이걸 이렇게 모아보세요. 동그랗게. 여기가 동그랗게. 이 자세가 아주 좋은 겁니다. 여기다가 연필을 살짝 이렇게 끼워 놓으면 되는 거예요.
구분 동작 말씀드리면은 엄지와 검지 요 사이에 연필을 마지막에 잡고서 중지 요 손톱 옆부분을 연필 밑에 살짝 대세요. 땅에 대면은 연필이 약간 위로 서 있습니다. 이 자세가 아주 좋은 겁니다. 근데 연필이 이게 눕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힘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약간 세워 잡으면은 요 사이에 동그란 요 모양이 생겨나요. 이 상태에서 손을 편하게 땅에 대고서 연필끝만 살살 움직이면은 글씨가 나옵니다. 그래서 힘을 너무 뺐다고 살살 쓰면은 글씨가 흐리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손에 힘을 빼도 연필끝만 종이 약간 눌러 쓰면은 진하게 잘 나옵니다. 이 상태에 요걸 연습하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엄지검지 여기 이렇게 겹치면 안 됩니다. 겹치면은 힘이 들어가고 손 돌림이 둔해져요. 이렇게 요 엄지검지 사이 이 연필이 보일까 말까 아니면 약간 닿는 거 좋은데 겹치면 안 되고, 보면은 이게 글씨 쓸 때 지렛대 역할을 합니다. 지렛대 역할. 그래서 연필과 이 손이 같이 움직이면 아주 편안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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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면은 속도도 빠르고 손도 안 아프고, 이렇게 잡으면은 글씨를 이런 채 저런 채 여러 가지 채를 자유자재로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걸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